서울 외곽의 작은 마을, 능마을. 이곳은 한때 번화한 도시 근교였으나 새로운 고속도로 개통 이후 점차 쇠락했다. 한적한 마을에서는 시간이 느리게 흐르며 마을 사람들은 언제나 그렇듯 자신들의 일상을 이어나가고 있었다. 능마을에는 오래된 전설이 있다. 마을 중심부에 위치한 저주의 숲. 이 숲은 한때 마을 사람들의 휴식처였지만 몇십 년 전 이곳에서 기묘한 사건이 일어난 뒤로는 아무도 함부로 들어가려 하지 않는다. 그 사건은 한여름밤 숲에서 들리던 기괴한 소리로 시작되었다. 그 이후로 그곳에 들어간 사람들은 이상한 환각과 환청에 시달리며 혼란에 빠지곤 했다. 여름 방학이 시작되던 어느 날 서울에서 이사를 온 고등학생 민수는 친구 혜진 그리고 종수와 함께 뜻밖의 모험을 계획했다. 그들은 마을에서 소문만 무성한 저주의 숲에 들어가 보기로 했다. 어두워진 저녁, 어린 호기심에 사로잡힌 그들은 아무에게도 알리지 않고 몰래 숲으로 향했다. 숲에 들어서자마자 민수는 무언가 이상한 느낌에 사로잡혔다. 숲 안은 이상할 정도로 조용해서 그들의 발소리 하나하나가 너무 크게 들렸다. 게다가 알 수 없는 싸늘한 바람이 나뭇잎을 흔들며 으스스한 소리를 냈다. 하지만 이들에게 돌아가려는 마음은 없었다. 그들은 숲 깊숙이 들어가다가 무언가 반짝이는 것을 발견했다. 그것은 아주 오래되고 부서진 낡은 나무 의자였다. 혜진이 그 의자에 앉아보려는 순간 갑자기 차가운 느낌의 손이 자신의 어깨를 잡는 듯한 느낌이 들었다. 놀란 혜진이 소리를 질렀고 세 친구는 겁에 질려 서로를 쳐다보았다. 갑작스럽게도 주변의 나무들이 마치 살아있는 듯 움직이기 시작했다. 나무 사이에서 무언가 속삭이는 소리가 들려왔다. 나를 따라 와. 세 사람은 그 소리가 들려오는 방향으로 어쩔 수 없이 발걸음을 옮기기 시작했다. 그들이 다다른 곳은 오래된 저택. 저택은 마치 살아 숨쉬는 것처럼 느껴졌다. 문은 삐걱거리며 열렸고 그들은 조심스럽게 안으로 들어갔다. 내부는 외부와 달리 깔끔하고 잘 보존되어 있었다. 벽에는 오래된 가족 사진들이 걸려 있었는데 사진 속 사람들은 모두 눈동자가 없는 듯 텅 빈 눈으로 그들을 바라보고 있었다. 종수는 구석에 놓여있던 낡은 일기장을 발견했다. 그 일기는 이 집의 주인이 쓴 것이었다. 일기에는 이 저택의 역사와 주인이 겪었던 이상한 일들이 적혀 있었다. 마지막 장에는 이렇게 쓰여 있었다. 그들은 날 떠나지 않는다. 나를 기억하고 있다. 이곳에 갇혀버린 나와 함께. 갑작스럽게 저택 전체가 흔들리기 시작했다. 세 친구는 도망치듯 저택을 빠져나와 숲으로 돌아왔다. 언제 그랬냐는 듯 숲은 다시 고요했다.
그날 이후로 그들은 절대 이 숲 근처에 가지 않았다. 하지만 밤이 되면 그날 잊혀지지 않는 속삭임이 다시 들려오는 듯했다. 마을 사람들은 여전히 그날 밤의 이야기를 믿지 않았다. 하지만 세 친구는 알았다. 그날 있었던 일이 모두 환상이 아니었으며 그 숲에는 마을 사람들에게 알려지지 않은 무언가가 깃들어 있다는 것을, 능마을의 저주가 다시 살아난 것일지도 모른다며 그들은 서로를 보며 약속했다. 절대로 다시는. 두 번째 이야기. 저는 서울의 한 고층 아파트에 살고 있는 평범한 직장인입니다. 모처럼 아지한 주말 아침, 평소처럼 늦잠을 자고 일어난 저는 커피를 한 잔 준비한 후 창가에 기대어 밖을 내다보고 있었습니다. 건너편 건물에서는 한 아주머니가 빨래를 널고 계셨고 길가에는 이른 아침 조깅을 마친 사람들이 보였습니다. 평화로운 주말의 시작이었죠. 하지만 그때 이상한 점을 발견했습니다. 창밖의 소음이 전혀 들리지 않았습니다. 아파트 창문은 늘 닫혀 있었고 이중창이라 소리가 잘 들리지는 않지만 완벽하게 무음이라는 것은 평소와 다르게 느껴졌습니다. 좀 이상하게 생각했지만 대수롭지 않게 넘겼습니다. 몇 시간 후 점심을 해결하기 위해 집을 나서려고 했습니다. 현관문을 열었더니 복도에 전혀 사람들이 보이지 않았습니다. 원래는 주말이라 복도에도 사람들이 왕래가 잦은 편인데 층 전체가 텅 비어있는 것이었습니다. 묘한 기분이 들었지만 외출이 급했기에 서둘러 엘리베이터를 탔습니다. 1층에 도착한 후에도 상황은 이상했습니다. 평소 활기찼던 로비에는 사람이 한 명도 없는 데다 어떤 소리도 들려오지 않았습니다. 경비 아저씨조차 자리를 비운 듯 보였고 로비 텔레비전도 꺼져 있었습니다. 문득 만약에 불안이 엄습했고 저는 서둘러 건물 밖으로 나갔습니다. 밖은 더욱 기이했습니다. 아파트 단지의 놀이터와 주차장, 그리고 인근 거리까지 모든 것이 정적이었습니다. 자동차도 행인도 개 짖는 소리도 들리지 않았습니다. 마치 세상이 멈춘 것 같았습니다. 혹시 무슨 비상사태라도 발생한 것은 아닐까 싶어 휴대폰을 꺼내 뉴스를 확인해 보려 했지만 신호가 전혀 잡히지 않았습니다. 순간 등 뒤에서 무언가가 스치는 느낌에 얼어붙었습니다. 뒤를 돌아봤지만 아무것도 없었습니다. 그러나 그 짧은 순간에 이미 제 심장은 터질 듯 뛰고 있었습니다. 이곳을 떠나야겠다는 본능적 경고가 울렸습니다. 근처 지하철역으로 미친 듯이 달렸습니다. 하지만 역에 도착해서도 상황은 다르지 않았습니다. 대합실은 비어 있었고 지하철은 운행을 멈춘 듯 보였습니다. 무엇보다 광고 스크린을 통해 나오는 영상들은 정지 화면이거나 까맣게 변색되어 있었습니다. 귀가 먹먹할 정도의 침묵이 섬뜩했습니다. 낙담에 돌아서던 순간 누군가의 발소리가 들렸습니다.
조심스럽게 소리를 따라가 보니 긴 머리에 허름한 차림의 여자가 지하철 선로 위를 천천히 걸어가고 있었습니다. 그녀는 점점 제 시야에서 벗어나 터널 속으로 사라졌고 그 순간 등골이 서늘해졌습니다. 이제는 본능적으로 그 여자를 따라가야만 한다는 느낌이 들었습니다. 곧 저는 선로로 내려가 그녀를 쫓기 시작했습니다. 터널은 어둡고 차가웠지만 그 여자는 일정한 속도로 계속 앞서 걸어가고 있었습니다. 무엇이 그 여자를 쫓도록 이끌었는지는 명확하지 않았지만 그녀가 마지막 희망이라는 직감이 들었습니다. 하지만 한참을 걸어도 그녀는 잡히지 않았습니다. 그리고 어느 순간 그녀의 모습은 완전히 시야에서 사라졌습니다. 그제야 비로소 나는 내 동작을 멈출 수 있었습니다. 등 뒤에서 다시 발소리가 들렸습니다. 그러나 이번에는 한 발자국이 아닌 여러 발자국이었습니다. 뒤돌아보자 수많은 사람들이 얼굴을 알아볼 수 없는 흐릿한 모습으로 다가오고 있었습니다. 그들은 소리 없이 무표정으로 나를 바라보고 있었습니다. 공포가 극에 달한 순간 갑자기 모든 것이 눈앞에서 사라졌습니다. 그리고 어느새 나는 내 방 침대에 누워 있었습니다. 꼭 실재하는 경험 같았지만 한편으로는 꿈 같기도 했습니다. 그러나 심장 소리는 여전히 쿵쾅거리고 있었고 손바닥에는 진땀이 가득했습니다. 침대 옆의 시계는 새벽 3시를 가리키고 있었습니다. 그때부터 지금까지 잠을 이룰 수 없었고 밖은 점점 어두워지고 있습니다. 아무렇지 않은 척하려 했지만 그날 이후로 나는 아파트와 주변 환경이 어쩐지 달라 보였습니다. 그리고 여전히 사람들이 모여 있을 법한 곳에서 느껴지는 그 무서운 침묵에 계속 잠식당하고 있습니다. 이게 단순한 꿈이었는지 아니면 또 다른 현실의 독특한 경험이었는지는 알 수 없습니다. 다만 그날 이후로 나는 어쩐지 조금씩 혼자가 되어가는 것 같습니다. 세 번째 이야기. 어느 한적한 시골 마을에 전해 내려오는 끔찍한 이야기가 있습니다. 이 마을은 오래된 전설과 미신이 가득하지만 그 중에서도 가장 많이 회자되는 것은 산속의 하얀 여인 이야기입니다. 그 이야기는 20여 년 전 마을 근처의 깊은 산속에서 한 젊은 부부가 실종된 사건에서 시작합니다. 그들은 결혼을 앞둔 신혼여행으로 이 마을을 찾아왔습니다. 마을 사람들의 증언에 따르면 그들은 깊은 산속으로 하이킹을 떠났고 그 후로 다시는 모습을 드러내지 않았습니다. 수색대가 며칠 동안 그들을 찾아 나섰지만 결국 그들의 흔적은 발견되지 않았습니다. 몇 달 후 마을의 한 주민이 산속에서 하얀 옷을 입은 여인을 보았다고 주장했습니다. 그녀는 나뭇가지 사이를 미끄러지듯이 지나갔고 고요한 산속에서 들릴 리 없는 흐느끼는 소리가 들렸다고 했습니다. 그 후로 산속의 하얀 여인의 목격담은 점점 더 많은 사람들에 의해 전해졌습니다.
한 학생이 방학을 맞아 이 마을의 할머니 댁을 방문했습니다. 그는 인터넷에서 이 마을의 전설을 접하고 산속의 하얀 여인에 대한 흥미를 느꼈습니다. 그는 친구들과 함께 그 여인을 찾아 나서기로 결심했습니다. 마지못해 따라 나선 두 명의 친구와 함께 그날 밤 달이 밝게 빛나는 밤에 그들은 산속으로 향했습니다. 처음엔 아무 일도 일어나지 않았습니다. 그저 바람이 나뭇가지를 스칠 때 나는 소리와 멀리서 들려오는 올빼미의 울음소리만이 그들의 귀를 간지럽혔습니다. 그러나 점점 깊숙한 곳으로 걸음을 옮기면서 분위기는 점점 이상해졌습니다. 어느 순간 주변의 온도마저 급격히 떨어지는 것이 느껴졌습니다. 그들이 발을 멈춘 곳엔 이상한 문양이 새겨진 오래된 나무가 있었습니다. 그 순간 누군가 흐느끼는 소리가 들려왔습니다. 그 소리는 점점 더 가까워지면서 그들을 둘러싼 공기를 무겁게 만들었습니다. 한 친구가 뒤를 돌아보았을 때 그는 무언가 하얀 그림자가 뒤따라오는 것을 보았습니다. 그 그림자는 마치 땅 위를 걷지 않고 떠다니는 것처럼 보였고 그들의 소름 끼치는 비명이 산속에 울려 퍼졌습니다. 학생과 친구들은 필사적으로 도망치기 시작했습니다. 그들은 산속에서 방향을 잃고 계속해서 달리다가 결국 아침이 되어서야 피곤해 지쳐 쓰러졌고 마을 사람들이 그들을 발견했습니다. 그들은 모두 정신을 잃은 상태로 병원으로 옮겨졌고 회복 후에도 며칠간 아무 말도 할 수 없었습니다. 몇 년 후 그 학생은 마을을 다시 찾았습니다. 이번엔 혼자였습니다. 그는 그날 밤의 일이 악몽처럼 그를 따라다녔기 때문에 진실을 알기 위해 다시 한번 산을 찾기로 결심했던 것입니다. 그의 결단력에는 자신도 설명할 수 없는 끌림이 있었습니다. 그는 산속을 헤매다가 결국 그때 보았던 그 나무를 또다시 발견하게 되었습니다. 이전과 다름없이 흐느끼는 소리가 들려왔지만 이번에는 겁먹지 않고 소리를 향해 다가갔습니다. 놀랍게도 그 소리는 나무에 걸린 낡은 녹음기에서 흘러나오고 있었습니다. 깜짝 놀란 그는 녹음기를 끄며 주변을 살폈지만 아무도 없었습니다. 그 후로 그는 산속의 하얀 여인의 정체는 실제 여인이 아닌 오래전 그 사건의 진실을 감추기 위한 누군가의 장치였다는 결론을 내렸습니다. 하지만 여전히 그 소문의 미스터리는 완전히 밝혀지지 않았고 마을 사람들은 여전히 그 이야기를 속삭이며 오늘날에도 산속으로 쉽게 발걸음을 옮기지 않습니다. 이 이야기는 사실이든 아니든 사람들 마음속 한켠에 숨겨진 두려움을 자극하며 밤이면 여전히 그 산은 무언가 수 없는 기운으로 가득 차 있습니다.